I just want to give glory to God. Thank you to my coaches, my teammates, all the staff in DB, all our trainers. Of course, my family back home, my wife, my daughter. Thank you very much, and I'll do my best in the playoffs.
네, 일단 이렇게 뜻깊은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뭔가 결과를 바라고 열심히 한 건 아닌데 과정이 충실했기 때문에 결과까지 좋았던 것 같고, 이 상을 받기까지 뭐 단장님, 국장님, 뭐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팀원들, 그리고 뒤에서 항상 지원해 주시는 트레이너 형들, 우리 매니저, 사무국분들까지 정말 감사드리고, 이 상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더 발전된 모습으로 기량을 보여야 될 것 같고, 항상 묵묵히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저희 사랑하는 부모님, 누나, 그리고 장인 장모님, 제 와이프, 사랑하는 리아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d like to say thank you. 감사합니다.